할렐루야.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맞이하면서 오늘 말씀은 오늘 주일 예배 드리고 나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에 두 강도 중에 한 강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 옆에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부탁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이제 누구라도 주님을 부르는 자에게 오늘 누구 어떤 대상, 오늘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모든 사람에게 예수님과 함께 오늘, 그러니까 이전에도 오늘이지만 2000년 전에도 오늘이고 지금도 오늘이고 앞으로도 오늘 내가 너, 그 당사자는 아무리 그 사형 집행을 당할 만한 나쁜 놈, 나쁜 사람이라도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도 사형수라도 내가 함께 나와 낙원에 있으리라고 구원을 선포하신 말씀을 바탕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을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계속해서 107편에서 그 선포하는 말씀은 어떻게 그 얽어맨 줄을 끊으셨느냐 하면 놋문을 깨뜨리시고 쇠빗장을 꺾으셨다. 그것은 이제 노예된 상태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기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데요. 어떻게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시는가? 이것은 하나님의 기적으로 가능한데 어떻게 합니까? 그 야곱의 인생을 보면 야곱이 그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애굽의 바로를 축복하면서 제가 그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참으로 험악한 인생을 살았죠. 그가 이제 이스라엘의 그 민족의 조상이 되는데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는데 참으로 험난한 세월을 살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라헬과 그 결혼해서 20년 동안 그 라반의 집에서 섬길 때에 뭐라고 고백하냐면은 그 외삼촌을 이제 피해서 몰래 야반도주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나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으리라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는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야곱이 그 부를 축적할 수도 없었죠. 어떻게 뭐 아롱지고 얼룩진 그 가축들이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또 언제나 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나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야곱을 감찰하시고 도우시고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제 인생도 짧은 인생이지만 지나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제 환경이나 또 그 기타 제반 얽힌 경제적이나 건강이나 인간관계에서나 가족이나 어떤 문제에 얽히고 설킨 문제에서 저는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도 개입하지 않으신 적이 없다는 것을 이번에 잠깐 서울 나들이를 하면서 알게 되면서 참으로 그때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더라면, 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는 그래서 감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능치 못한 일이 없습니다. 지금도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건 오늘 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환난 중에 있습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지금도 함께 계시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이 대림절 두 번째 주간도 승리하시는